SK이노베이션 계열의 뉴스를 1분 안에 전해드리는 AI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에너지 영토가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의 에너지 자원개발 자회사 SK어스온이 인도네시아의 유망 광구 2개를 신규 낙찰받았습니다. 이로써 SK어스온은 베트남과 말레이시아 광구에 이어 인도네시아까지 동남아시아의 BIG3 산유국에 모두 진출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SK어스온이 광권을 획득한 자바섬 인근 세르판과 말루쿠 제도 인근의 비나이아 광구는 각각 약 8,500제곱킬로미터로 서울시의 약 14배의 규모입니다. 세르판 광구에 인접한 다수 광구에서 이미 원유와 가스가 생산되고 있고, 비나이아 광구 역시 동인도네시아 지역에서 신규 탐사 활동이 가장 활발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 유망한 유전 지역으로 꼽힙니다. SK어스온은 그간의 자원개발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향후 3년간 이들 광구에서 탐사 작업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세계 각지의 자원개발 현장에서 빛나고 있는 SK어스온의 활약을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